안녕하세요. 오늘의 브이로그 주제는 연초에 걸린 감기 타파하기!
네.
예! 가자. 감기 저리 가. 오랜만에 운전하는 거.
좋은?
<laughs> 진짜 겨울에서 봄 넘어가는 느낌이다. 완전 어깨 깡패인데?
귀여워.
나만 믿어! 여보를 내가 지켜줄게. 아!
와.
국밥이 어디 있을까? 여긴 된장이 검은색이래요. 남편은 소머리. 맛있게 드세요. 여보 먹어 먹어.
먹고 있어.
어떠셨나요?
맛있었습니다.
진짜 엄청 맛있었어.
코 맹맹이 남아있는데 감기 기운은 좀 많이 괜찮아요.
<laughs> 야무진 입. <laughs>
음.
그거야. 밀카에 해.
음.
어때? 그 파삭파삭할 것 같은데?
음.
웨하스처럼? 맞지?
먹어볼게.
그죠?
오.
난 안 먹어.
안 먹어?
전 얘를 얻었습니다. 말린 블랙체리.
무슨 맛이야?
맞아요. 모든 게 은혜죠. 뚱땅땅 뚜둥 땅땅. 집에 왔고요. 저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남편 갈근탕 쌍화탕 사러 갔다 올게요. 전에 감기 걸렸을 때 쌍화탕 따뜻한 거 마시고 나니까 좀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러 가보겠습니다. 연습 다시 좀만 더 할게요. 얘를 다시 먹어봐야지. 뜨끈할 때 먹으세요.
넵.
음.
그냥 혼자 라면 먹으러 가는 건 땡땡이가 아니야. 준영이랑 같이 가는 게 땡땡이야.
귀여워.
그리고 오늘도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간 날, 맛있는 거 먹으러 간 날. 근데 그냥이 아니야.
누가? 쟤? 아.
오늘도 뭔가 타이밍이. 중화식당에서 올 초 봄쯤에.